오르면 오른다고 못 사고 내리면 내린다고 못 사고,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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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욕을 하고 싶은데 그냥 이 인간들아 라고 끝나겠습니다. 꼭 이런 영상 올리면은 에헤 근데 금 삼 일 떨어졌지롱, 아, 이제 고점이네, 강원국이 나왔으니까 흐, 은 이틀 떨어졌지롱, 이런 애들이 있는데 이것만 보면요, 세종대왕이 정말 위대한 사람입니다. 예, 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네, 제가 꽤 오랫동안 금, 은 마스터 클래스를 했죠. 네, 그런데 당연히 금은 역대 최고가를 뚫었고 은도 고점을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금이 삼십육 퍼센트, 은이 삼십팔 퍼센트 올랐고요. 그래서 메이저 자산군들을 이렇게 한번 살펴보잖아요. 이렇게 쭉 이천이십오 년을 보면은 여기 지금 금이 일 등으로 나오는데, 네, 지금 은이 수익률이 금보다 더 높-, 높습니다. 이게 일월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거든요. 근데 팔월 삼십일일까지는 금이 삼십일인데 그 후에 삼십육 퍼센트로 조금 더 올랐습니다. 은도 올랐고요. 이 영상은 당연히 커봐 내가 오른다고 했잖아 영상이 맞습니다. 자, 이럴 때 짜증나는 질문이 꼭 하나 나오죠. 아, 정말 그 영상 잘 봤는데 아, 지금 너무 많이 오른 것 같아요. 에휴, 못 살겠네요 하시는 분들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아쉽다, 기회 놓쳤다, 너무 비싼 거 아니냐. 오르면 오른다고 못 사고 내리면 내린다고 못 사고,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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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욕을 하고 싶은데 그냥 이 인간들아 라고 끝나겠습니다. 금은 마스터 클래스의 핵심 레슨을 복습을 해드리겠습니다. 칠십 년대에 금이 천팔백 퍼센트, 은이 이천백 퍼센트 올랐고요. 이천 년에서 이천십일 년 요때도 금이 육백 퍼센트, 은이 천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지금까지 금, 은이 상승장인데 금은 겨우 백구십 퍼센트, 은은 백칠십오 퍼센트밖에 안 올랐습니다. 정말 하찮은 정도의 수준이죠. 또 재밌는 거는요. 자, 이때 돈 풀기보다 이때 돈 풀기가 훨씬 더 강력하다는 겁니다. 보통 그리고 상승장이 오면 십 년 정도 가거든요. 근데 십구 년부터 지금 절반 정도를 넘어섰고요. 네, 저는 이제 반도 안 왔다는 건 좀 오버다. 한 반 정도 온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다 아시겠지만 보통 상승장에 처음 반은 슬슬 올라가고 마지막 절반이 진짜거든요. 그때 이제 가파르게 버블까지 붙어가지고 빵야 빵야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무튼 지금은 확실히 너무 많이 올랐어, 이런 망언을 부끄럽지 않게 던지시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왜냐하면 금, 은 둘 다 수요 공급의 imbalance가 너무 심하거든요. 그래서 계속 오를 가능성이 너무 크거든요. 금 수요, 중앙은행들이 왜 금 사재기를 할까? 중앙은행들이 한 이천팔 년, 구 년부터 신나게 금을 사 모으고 있거든요. 네, 왜 그럴까? 당연히 미국 통화량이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때부터 엄청나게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이때부터 통화량이 폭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중앙은행들도 아 쉣, 달러 저거 안 되겠네, 금을 사자 하는 겁니다. 돈을 찍어내는 놈들이 지를 돈을 못 믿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천팔 년부터 사고 있고 이천이십이 년 이때부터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펼쳐지고 이제 불확실성도 커지고 그리고 미국이 러시아를 스위프트에서 그 퇴출시키는 거 보고 아 쉣, 달러 혹시 우리가 갖고 있어도 나중에 미국한테 밉보이면은 퇴출당하는 거 아니야 해가지고 금을 더 많이 사재기 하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부터 미국 근원 통화가 육 점 육 배 늘었거든요. 연 십이 퍼센트로 팍팍 늘고 있습니다. 근데 이천팔 년부터 금값은 겨우 네 배밖에 안 올랐어요. 통화량이 여섯 배 이상 올랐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 봐도 금이 고평가된 게 아니다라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네, 참고로 인류 역사상 법정화폐라는 게 오래 간 경우는 없습니다. 이번 달러 체제도 결국은 망할 거고요. 그래서 중앙은행들이 다음 체제인 금본위제 또는 비트코인 본위제 이런 거를 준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금의 공급, 네, 달러는 찍어낼 수 있지만 금, 은, 비트코인은 막 찍어낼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보통 가격이 오른 후에 칠에서 십 년 정도 지나야지 공급이 증가하거든요. 근데 이천십구 년부터 가격이 오르고 있는데 금의 공급은 전혀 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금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가격이 상승하기 시작하면은 이제 그때부터 부랴부랴 찾고 이제 투자처를 모으고 여기저기 가가지고 금광을 캐고 이런 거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칠십일 년에도 가격이 상승하기 시작했는데 팔십 년, 구 년 후에 공급이 증가했고요. 이천일 년에도 가격이 상승하기 시작했는데 팔 년 후 이천구 년이 돼서야지 공급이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공급 증가까지 좀 더 걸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금광이라는 게 이제 쉬운 금광이 사라졌거든요. 정말 어려운 곳에 가가지고 열심히 파야 되는데 보통 금광을 파려고 하면은 그 근처 사람들이 다 반발합니다. 어, 금광이라고 죽여라! 친환경 만세! 그 금광 나가라! 빽! 이러거든요. 그리고 금광이 있는 나라들도 이상한 나라들이 많기 때문에 어, 여기 오시오, 나한테 뇌물 주시오 이렇게 하는 나라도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래서 아무튼 최근 오 년 동안에는 공급 증가율이 별로 없었고요. 그러나 증가가 한번 제대로 시작되고 새로운 금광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십 년, 이십 년 동안에 금, 어, 공급량이 훅 늘어나기 때문에 공급량이 실제로 늘어나는 게 파악이 되면은 그때는 금을 살짝 좀 떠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금 대하락장이 시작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니다라는 거죠. 보통 금 가격은 공급이 증가한 후에 하락을 하기 때문에 공급이 어, 실제로 증가하네, 그거를 확인한 후에 금을 팔고 딴 거를 해도 늦지 않습니다. 저는 근데 이천삼십 년까지는 이게 문제가 별로 될 거라고 보지 않습니다. 그때까지는 금값이 계속 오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수요는 많고 공급은 적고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통화량이 찍어내는 거는 점점 더 가팔라지니까요.
은수요, 은의 수요 변화가 구조적으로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이십 세기와 이십일 세기의 수요처가 달라 보여요. 이십 세기에는 사진 필름이라든지 인화지, 아날로그 전자기기 접점, 치과 합금 뭐 이런 거 했거든요. 네, 경기 민감도가 높고, 어, 성장이 정체된 산업이었는데 기술이 대체될 가능성이 매우 높았죠. 실제로 요런 카메라는 디지털 카메라로 대체가 되었고요. 여기 뭐 치과 합금 이런 거는 레진으로 대체가 되었고 뭐 그렇습니다. 자, 근데 이십일 세기에는요, 은이 갑자기 쿨해졌어요. 태양광, 전기차, 반도체, 파이브지, 스마트 기기 이런 거 누가 봐도 향후 계속 성장할 산업이거든요. 재밌는 게 은의 채굴량은 금의 일곱 배 정도인데 가격은 금의 어, 구십분의 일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은이 너무 싼 게 아닌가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네, 확실히 이게 쿨해 보이고 이건 좀 안 쿨해 보이잖아요. 그쵸? 이십일 세기 산업에는 은이 아주 쿨한 금속이 되어버렸습니다. 공급, 수요 증가는 거의 기정사실인데 여기도 이제 이십일 년부터 확실히 수요가 공급을 넘어섰지만 은 채굴은 이천십팔 년보다도 더 낮습니다. 네, 그래서 은, 그, 은은, 은은 이제 은 광산에서 채굴되는 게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고 나머지는 금, 구리, 아연, 납 광산의 찌꺼기거든요. 그래서 은값이 오른다고 은 공급을 팍팍 늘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은 광산에서 나오는 은이 별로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은 생산과 금 생산은 거의 비슷하게 하고요. 로마 시대에도 이제 금 일 킬로그램이 나오면은 은이 팔 킬로그램 정도 나왔고요. 지금도 이제 그 최근에 이천 년 지났는데도 지금 이제 금 일 킬로그램이 나오면은 은이 한 칠 점 삼 킬로그램 정도, 어, 나옵니다. 이제 이 복습을 하면은 이제 탐사를 해야 되고 조사를 해야 되고 인허가를 받아야 되고 채굴 준비를 해야 되고 정제를 해야 되고 유통을 해야 되고 이게 최소 칠에서 십 년, 보통은 십에서 이십 년 정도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은의 공급이 빨리 늘어날 가능성은 별로 없습니다. 얘도 이천삼십 년까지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또 은이 초저평가된 것이 아닌가. 생산 비율은 옛날부터 팔 대 일이었는데 왜 가격은 구십 대 일이냐 뭐 이런 거죠. 지금 구십이네 팔십구네 뭐 이러고 있거든요. 네, 금은 비율이 저는 상식적으로 설명이 안 된다라고 봅니다. 그 로마 시대에는 십이 대 일 정도 비율이었어요. 금 일 킬로그램로 은이 십이 킬로그램를 살 수 있었는데 천팔백칠십 년대까지는 십오 대 일이 유지가 되었습니다. 이때 이제 그 독일이 은본위제를 떠나고 이제 프랑스한테 그 전쟁 배상금을 받아가지고 금본위제로 전환하면서 선진국들이 전부 다 금본위제로 넘어가가지고 이제 은값이 떨어졌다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건 그렇고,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대부터는 금은 안전자산, 인플레이션 헤지, 은은 산업 재화로 굳어졌습니다. 그래서 은은 경기 아무래도 좀 민감하고 사진 산업이 디지털 산업 산업 때문에 망했잖아요. 그래서 타격이 있었어요. 그래서 은값이 상대적으로 금값보다 많이 떨어지고 그랬는데, 그래서 일반적으로 경기가 둔화하면 금이 좋고 경기가 좋으면 은이 상대적으로 강세였어요. 한마디로 금은 비트코인, 은은 알트코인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모든 거를 고려해도 과거의 평균 수준이 금 일 킬로그램 가지고 은을 오십에서 칠십 킬로그램 정도 살 수 있었는데 지금은 팔십구 킬로그램거든요. 그래서 지금 은이 좀 싸 보입니다. 그, 금이 상대적으로 비싼데 사실 금도 안 비싸거든요. 근데 은은 엄청 저평가되었다라는 것이 제 이론입니다. 네, 금 적정가. 만약 우리가 금본위제로 돌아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미국의 근원 통화가 오 점 육조 달러이고 이 점 육억 온스 정도의 금을 보유하고 있거든요. 이걸로 보면은 이제 온스당 이만 천육백 불이 맞습니다. 지금 금값이 삼천육백 불 정도 하는데, 근데 옛날에도 이렇게 그 금을 가지고 이제 달러를 백 퍼센트 protect 하지는 않았거든요. 옛날에 보면은 금 담보율이 사십 퍼센트 정도였어요. 그거 그렇게 하더라도 지금 온스 가격이 팔천육백사십 달러가 어, 맞습니다. 근데 지금 가격이 삼천육백 불이니까 금 가격이 아직 절반도 안 왔다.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 저평가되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지금 당장 우리가 금본위제로 돌아간다라고 하면은 금값이 팔천육백사십 불이 맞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은 그거보다 훨씬 더 낮다라는 거죠. 예, 나중에 결국은 달러화가 언젠가 망하면은 우리는 세계 경화 합의를 해야, 해야 됩니다. 그 한마디로 이제 어떤 하드 머니를 쓸 것인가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게 뭐 금이 되었든 은이 되었든 비트코인이 되었든 이 협의에서 미국이 더 이상 딴 나라들을 찍어 눌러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화폐로 가자라고 하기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금이 경화가 될 가능성이 꽤 높아요. 왜냐하면은 상대적으로 금이 골고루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미국도 꽤 많이 가지고 있고 중국도 꽤 많이 가지고 있고 러시아도 꽤 많이 가지고 있고 유럽도 꽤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여기서 병신 국가들은 한국과 일본입니다. 얘네들은 금이 별로 없어요. 근데 어차피 얘네들은 미국 똘마니들이고 미국이 시킨 대로 다 하잖아요. 네, 그래서 얘네들은 별로 필요 없어. 어차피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금본위제로 돌아가면은 금 가격이 팔천육백사십 불 돼야 되는 것이 정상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삼천육백 불밖에 안 합니다. 그거는 이제 이십오 년 기준인데 이제 십 년 후에는 그때까지 통화량이 또 한번 쫙 늘어나고 이제 그때 우리가 금본위제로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때까지 통화량이 일단 왕창 늘으니까 금값도 더 늘겠죠. 왜냐면 금값, 금은 더 이상 늘지 않고 통화량은 더 늘 거니까. 네, 그러면 십 년 후에는 금값이 이만 불까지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참고로 지금 삼천육백 불 정도 이죠. 네, 그리고 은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금이 그 정도까지 오를 때까지 은은 좀 더 많이 오를 것 같습니다. 금은비가 지금 구십 대 일인데 그게 사실 예를 들면은 뭐 사십 대 일이라든지 삼십 대 일이라든지 재수가 좋으면은 십오 분, 십오 대 일로 갈 수도 있는 거죠. 그거에 따라 가지고 은값이 제가 보기에는 뭐 많이 적게 오르면 사백오십 불, 많이 오르면 천오백 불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십 년 후까지요. 참고로 지금 은 가격이 얼마더라? 지금 삼십육 불? 이 정도 아니겠어? 그러니까 열 배 이상 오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아직도 금과 은은 많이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투자는 사실 간단한 겁니다. 수요가 급등하고 공급이 못 따라가면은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금은 지금 중앙은행들이 사재기를 하고 있고요. 지네들이 지네 돈을 못 믿으니까. 그리고 공급은 못 따라옵니다. 은은 산업 수요가 폭증하고 있고 투자 수요도 꽤 있습니다. 그리고 공급은 못 따라옵니다. 게다가 각국에서 돈을 미친 듯이 찍어내고 있는데 해취 자산인 금, 은이 안 오를 수가 있습니까? 당연히 오르겠죠. 그리고 심지어 은은 매우 저평가되었습니다. 보통 금은 슈퍼사이클이 오면 십 년 정도 가가지고 이천삼십 년까지는 우리가 이거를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꼭 이런 영상 올리면은 헤헤 근데 금 삼 일 떨어졌지롱, 헤, 이제 고점이네, 강원국이 나왔으니까 흐, 은 이틀 떨어졌지롱, 이런 애들이 있는데, 하, 이것만 보면요, 세종대왕이 정말 위대한 사람입니다. 그런 전능아들도 어, 문맹이 아니라는 거, 이거는 세종대왕의 위대한 작품이시죠. 네, 그래서 이제 물론 뭐 댓글 뭐 달리면 달아. 어차피 뭐 그래, 요즘은 전능아들도 댓글을 달아도 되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어, 네, 그래서 금은이 역대 최고가를 뚫어도 뭐 who cares입니다. 갈 곳이 굉장히 많은 것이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도 저는 늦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산 배분을 하면은 금, 은을 포함시키는 것이 무조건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유익한 영상이었죠. 네, 물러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싫어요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